안녕하세요 공기 좋은 바다 거제도에 이사를 하고 사람들과 친해지기보다 길냥이들과 인연이 되어 친구삼아 말동무삼아 하루를 보내며 지내고 있어요 고양이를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 이렇게 고양이들이 애교도 많고 예쁘다는 걸 너무 늦게 알아버렸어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캣맘들이 너무 대단하시고 감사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맑은 날에 바닷길을 걷다 보면 바다 속 물고기들도 구경할 수 있고 걸을 때 지루하지 않아요. 바다냥이들이 너무 가깝게 자리 잡고 있어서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저도 걱정이 많이 든답니다. 여기에서 오래 사시고 바다냥이들을잘 아시는 분이 고양이들은 기가 막히게 날씨를 알아서 미리 안전한 곳에 옮겨간다고 하는데. 말씀하시니 조금은 한심이 되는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캠맘들이 너무 고맙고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저 산책하고 만난 양이들 추르와 간식을 줄 정도인데 캠맘분들은 비가 와도 바람이 불어도 언제나 길냥이들에게 사료를 주시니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여기 거제도는 관광지다 보니 어음휴가철 행사가 많은 것 같아요. 7월 26일부터 28일까지 바다로 세계로 공연을 하나 봐요. 산책하면서 무대 설치하고 광고문도 보이더라고요. 누가 오는지 봤더니 바다라서 그런지 가수 바다가 오네요. 그리고 요즘 핫한 유진스님도 오신다니 저도 한번 가봐야겠어요. 어제는 공기도 좋지만 바닷가라 그런지 양이들도 많은 것 같아요. 잘 만든 영상은 아니지만 캠만분들께 감사의 영상을 올리고 싶은 마음에 부족하지만 감사의 영상 올립니다. 그리고 바다양이 이야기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 더욱 감사합니다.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세요 then you leave me